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창세기 28장 10절부터 마지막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28장 10절부터 22절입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이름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야곱이 이제 아버지를 속여서 형 대신 장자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는 대로 집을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죠. 장자의 축복은 아버지가 가진 그 집의 모든 재산을 물려받는 축복이었습니다. 그런데 축복의 결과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빈손으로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야곱에게 찾아왔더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을 향하여 가더니라고 되어 있죠. 거리로 따지면 한 1000km 정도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걸어가도 한 달은 걸어가야 될 그런 거리였겠죠. 요즘이야 1000km면 차를 타고 가면 어쨌든 열심히 가면 하루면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일 텐데 걸어서 가야 되니 그 길이 얼마나 멀었겠습니까? 더군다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본 야곱의 모습은 어디 있기를 좋아했다 그랬습니까? 장막에 머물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들에 나가고 이런 가보지 못한 낯선 환경에 어찌 보면 잘 적응할 수 없는 야곱의 모습이었으리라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과 전혀 다른 삶, 그러니까 장막에서 아버지의 보호, 어머니의 보호를 받으면서 살았던 그가 이제 혈혈단신으로 먼 길을 향해 갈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됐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야곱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다라는 거죠. 야곱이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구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우리 곁에 계시다라는 사실이죠. 지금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지 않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야곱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됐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야곱의 마음이 어떠했을까를 생각해보면 조금 우리가 그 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11절 보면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그랬어요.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안도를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누워 거기 잠을 청했다라고 되어 있죠. 알 수 없는 그 길 한가운데 야곱은 오늘도 밤을 맞이하게 되고 정처 없는 그 길 가운데서 어쩔 수 없이 잠을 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 길이 어느 쯤이었을까? 물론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루스라는 곳이었고 또 야곱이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이름을 붙였습니다만 정처 없이 가던 그 길 어느 한가운데였겠죠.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이 그를 만나 주신 거죠. 물론 야곱의 걸음걸음을 함께 하고 계셨지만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여주신 자리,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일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은 왜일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늘의 별이 사라진 게 아니죠. 우리가 어렸을 때, 물론 저보다 이제 연세 있으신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은 더 많은 별들을 보셨을 거예요.
어릴 때 눈만 들면 밤에 그렇게 수많은 별들이 보였는데 그 별들이 지금 왜 안 보입니까? 그 별이 다 없어진 게 아니죠. 어디 간 게 아니라는 겁니다. 밤이 밝아지고 그리고 공기가 안 좋아져서 안 보일 뿐이라는 거죠. 우주에 나아가면 똑같이 있는 그 별인데 지금 우리 눈에는 잘 안 보이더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집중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바라보려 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내 마음이 채워져 있으면 하나님이 보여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는 광야 같은 자리일 수 있고 캄캄한 이렇게 어두운 밤일 수도 있고 때로는 거친 풍랑이고 폭풍우가 몰아치는 그 한가운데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내 모든 것이 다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깨달은 그 순간, 어찌 보면 그 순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지만 바라기는 그럴 때도, 때로 평안할 때도, 때로는 고난에 처할지라도, 때로는 편안함 가운데 있을지라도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아는 믿음의 눈이 열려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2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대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했죠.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는 여호와다. 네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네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야 하시면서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동쪽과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그리고 15절이죠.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난 너 떠나지 않는다. 너와 함께 하겠다. 네게 복을 주겠다. 약속하셨어요. 근데 말씀을 조금 더 건너가 보면 20절 보겠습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지금 야곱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나를 지켜주실 하나님이 필요하신 거예요. 그리고 먹을 떡을 주신 하나님이 필요하신 것이고 입을 옷을 주실 하나님이 필요하죠. 그렇게 주시고 21절 그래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시오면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끝나야 되는데 아직도 야곱은 뭐하고 있습니까? 의심하고 있죠. 아직도 걱정하고 있고 아직도 염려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그럼 지금은 나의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겁니까? 여러분, 내가 기도하는 것이 응답되어지고 내가 원하고 소망하는 것이 되어져야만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겁니까? 내가 상황이 안 좋아지고 때로는 내가 처절한 슬픔 가운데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아니신 겁니까? 여러분, 우리가 야곱과 같은 이런 단서를 다는 신앙이 아니라 어떤 환경 가운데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광야에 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깊은 수렁에 빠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다윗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믿음으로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았어요. 목사님, 하나님 날 도와주셨어요. 하나님이 축복하셨어요. 그럴 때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신 것이 아니고, 그럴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때로는 절망이 있을지라도, 때로는 슬픔에 있을지라도, 때로는 고통에 있을지라도 범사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왜냐? 하나님의 함께하심은 우리가 좋을 때도 함께하시고 슬플 때도 함께하시고 기쁠 때도 함께하시고 고통 가운데도 함께하시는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사자굴에 들어간다고 거기 하나님이 안 계셨습니까? 풀무불 속에 던져진다고 거기 하나님이 안 계셨습니까? 같이 계셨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상황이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른 방향, 더 힘들어질지라도 더 고통스러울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깨닫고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는 그곳에서도 찬송할 수 있고 그곳에서도 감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자굴에서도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이고 풀무불 가운데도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이고 광야의 한가운데서도 만나와 메추라기로 우리를 먹이실 것이고 홍해바다 한가운데도 우리를 그 바다를 가르시고 건너가게 하실 그 하나님이 되심을 믿으시며 오늘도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우리가 다다를 그 자리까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 걸음을 인도하십니다. 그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시며 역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내가 기대하고 원하고 소망하는 것과 내 현실이 다를 때 우리는 절망하고 좌절하고 슬퍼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음을 깨닫고 회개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활짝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어둠 가운데 있을지라도 폭풍우 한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내 곁에 계시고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내 두 다리를 굳건한 반석 위에 세워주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오늘 이 하루의 삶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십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이 하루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 믿음, 그 고백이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절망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고통 가운데 힘들어하는 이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저들을 더욱더 굳건한 믿음의 팔, 능력의 팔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고 오늘도 이 하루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주님만 의지하겠습니다. 그 믿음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고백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